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함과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10절에 주 안에서 기뻐함과 11절에서 자족함과 그리고 12절 13절에 걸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앞부분이 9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은 이 바울은 빌립보 교회 형제들을 주의 깊게 살펴 생각해 보라고 하였고, 바울 자신의 모든 삶을 솔직하게 다 보여주면서 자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하도록 하기를 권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얻게 되는 그 축복은 평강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평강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행하는 지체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축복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에 이어서 이제 바울은 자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크게 기뻐함이 있다라는 말을 전합니다. 10절에서 주 안에서의 언급이 나오고 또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말을 반복하는 것을 모아서 바울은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르침을 알려주는데 이 가르침이 자신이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게 된 가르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과 22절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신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배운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그가 지금 배운 것은 지식이나 교훈으로서의 어떤 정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 일평생의 삶 속에서 실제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알게 된 살아있는 앎으로서의 앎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에서 바울은 이 알았다라는 표현을 세 번씩 반복함으로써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실제적으로 알게 되고 체험적으로 알게 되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10절에서 바울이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기뻐하였다는 단어는 빌립보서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왔던 표현인데, 기뻐하다, 즐거워하다라는 그 말 그대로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관련해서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곤 합니다. 그리고 또 자신이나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받게 되는 어떤 특별한 보상이 있어서 그러한 보상으로 인해서 그가 매우 크게 얻어지는 기쁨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성경 이 기뻐하다는 단어를 빌립보서뿐만 아니고 구체적으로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사가랴에게 세례 요한이 탄생할 때 소식을 전해주면서 천사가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나타남을 기뻐하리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생명이 탄생하는 정도의 그 기쁨, 그런 기쁨을 지금 기뻐한다는 단어를 씁니다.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신 그 모습을 이 박사들이 가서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있는 곳에 찾아가서 그것을 보고 이 마태복음 2장 10절 이하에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쓰는 단어도 이 기뻐한다는 단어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은 이후에 그를 듣고서 그를 전하게 될 거를 알고서 그가 기뻐하는 그 기쁨을 말해주는데, 요한복음 3장 29절에 보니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가 그 안에서 생기는 기쁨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이 기쁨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의인들이 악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받을 것인데 그때 하늘에서 상이 있을 것이고 그 상이 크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 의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시기를 이 마태복음 5장 12절에 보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늘에서 상이 큼으로 인해서 그 박해받는 그 신자들이 이 땅에서 기뻐하는데 그때 사용했던 단어가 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단어입니다. 이 마태복음 18장에서도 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그 양을 찾았을 때 그 사람이 느끼게 되는 그 감정, 그 체험적인 감정을 나타낼 때에도 그 기뻐한다는 단어를 씁니다. 마태복음 18장 14절에 보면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말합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단어가 이 기뻐하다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동일한 이 기뻐라는 단어는 병자가 치유함을 받았을 때도 이 기뻐하라는 단어를 씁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 이하에 보면 18해 동안 귀신 들려 앓아 꼬부라져 조금 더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었는데 이 예수께서 이 여자를 고쳤을 때 그 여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리고 온 무리가 그가 하시는, 예수가 하시는 모든 일을 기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사용하는 단어가 기뻐하다는 단어입니다. 누가복음 15장 31절에 탕자에 비유해서 둘째 아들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의 감정이 느끼는데 그 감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5장 32절에 내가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라고 말합니다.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는 것에 생기는 그 체험적인 기쁨을 말할 때 이 기뻐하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기뻐하였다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때도 이 단어가 동일한 즐거워함에 영접하였다는 그 단어를 씁니다. 요한복음 14장 이후에 보혜사 성령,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로 하여금 기쁨이 넘칠 것인데 그러려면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가셔야 하는데 그것이 기쁜 상황이라는 걸 말해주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가 요한복음 14장 28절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이 지금 성경에서 빌립보에서 계속해서 바울이 사용하는 이 기뻐하고 주 안에서 기뻐한다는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소소한 기쁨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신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실제적으로 만나지고 느껴지는 매우 특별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큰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 표현이 주 안에서 지금 크게 바울이 기뻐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뻐함이라는 단어는 이 빌립보서에 참 여러 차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나중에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를 보고서 이 빌립보 교회 형제들에게 지금 바울은 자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 안에서 감당할 수 없는 기쁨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지금 반복적으로 그들에게 알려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그가 주 안에서 지금 느끼고 있는 이 기쁨은 분명 세상인 알 수 없는 하늘로부터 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 주님 안에서부터 오게 되는 이 특별한 영원한 기쁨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으로 누리고 있는 사람만이 알고 있는 신자로서의 참 기쁨이고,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뜻을 알고 그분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시는 그 삶, 죄로부터는 떠나게 하시고 거룩함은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래서 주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알게 되는 그런 특별한 주님 안에서의 그 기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쁨은 분명 신자만이 알고 있는 그 기쁨이었고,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만족함, 자족함, 비남이나 또는 부함에 처한다는 단어를 쓸 때 먼저 우리는 그 세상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기준이 아니라 10절에 나오는 주 안에서 바울이 지금 너무나 크게 기뻐하고 있다는 그거를 전제를 하고서 그 다음에 말씀들을 저희들이 보기를 원합니다. 10절에서 보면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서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여기서 너희가 나를 생각하다라는 단어는 누군가를 그냥 떠올린다는 단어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생각하는 체험적인 행동까지 염두에 두고 있는 생각함을 뜻합니다. 직접적인 행동을 바울에게 도와주기 위해서 갖고 있는 생각, 그런 생각으로 너희가 나를 생각한다라는 표현을 지금 씁니다. 이 생각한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신다는 표현을 쓸 때도 크게 무리가 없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실 때 우리를 돌아보시기 위해서 우리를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여금 생각하셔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그저 우리를 혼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계속해서 돌보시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생각하시는 하나님, 실제적으로 우리를 그래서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으로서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알려줍니다. 레위기 26장 9절에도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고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말씀해 주십니다. 생각해 주시고 돌아보셔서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번성케도 해 주시고 창대케도 해 주시고 심지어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자녀들과 맺은 그 언약을 이루신다, 실행해 주시는 것까지도 이 돌본다는, 생각한다는 의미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면서 나타나신 가장 위대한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우리 눈앞에 나타나신, 제자들의 눈앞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시기에, 우리를 생각하시기에 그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적으로 제자들의 삶 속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그들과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그들에게 온 삶을 통해서 전해주셨던 하나님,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제자들은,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생각한다, 돌본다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도 이 부분적으로 이 바울의 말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행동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지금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이제 다시 싹이 남인이라는 것은 이 계속해서 이제 풍성해졌다라는 걸, 풍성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뒷부분에 다시 또 또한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다라는 표현도 이 생각이 동일한 단어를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는 바울은 그들이 빌립보 교회 형제들이 바울 자신을 계속 무언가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생각했던 것이 기회가 생겼고 더 풍성해졌는데, 그렇게 너희들 생각했는데 마침 기회가 충분하지는 않았다, 부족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말은 바울이 그 무엇인가를 빌립보 교회로부터 받았다는 것을 전제를 하고 말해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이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에바브로디도 편에 바울의 쓸 것을 공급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필요한 것을 무엇인가를 알아서 사람을 보내주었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또한 필요한 것을 바울에게 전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한 행위를 실제적으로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빌립보 교회 형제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11절 이하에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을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지금 무언가 부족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너희들한테 하려 했던 것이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어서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말합니다. 바울은 이 11절에 배웠다는 표현과 또 12절에 배웠다는 표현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바울이 지금 어떤 형편이 주어졌었고 그 형편에서 자신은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것을 실제적으로 알았다라는, 배웠다라는 표현으로 이 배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떠한 형편이든지 모든 상황에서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하는데, 바울이 예전에는 알지 못했던 것, 그것은 자족하는 거였는데 이 자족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 스스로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부족한데, 궁핍한데 나는 궁핍하지 않고 스스로 충분하다, 스스로 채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이전에는 알지 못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기쁨을 알고 나니 나는 스스로 만족함이 생겼다. 어떤 형편에서도 스스로 만족함이 생겼다는 것을 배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알게 되는 그 신비한 비결이 있는데 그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특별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로 인한 그 만족함, 그것을 바울은 알고서 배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이 어떠한 이 부족함에 초점을 맞추거나 어떤 풍성함에 초점을 맞춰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라는 구체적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족했기 때문에 불평이나 불만을 내거나 또는 많아졌기 때문에 욕심을 내거나 탐심을 내서 만족해야 하는, 그래서 스스로 만족해지는 삶이 아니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는 모든 부분들을 구약과 신약에 걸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신기하게 만족하는 법을 배워서 그를 누렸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가지로 그를 알려줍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90편 14절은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만족함을 알게 되는 이 바울은 그 다음에 나와서 12절과 13절에 이어서 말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말합니다. 여기서 비천함이라는 것은 물론 물질적으로 부족함도 표현되지만 이 굉장히 낮아지는 것, 예수께서 이 빌립보서 그가 얼마만큼 낮아졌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었던 그 낮아짐까지 그가 알게 되어서 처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풍부에 처해지는 것은 이 문자 그대로 풍성해지고 뭔가 물질적으로나 삶적으로 윤택해진 걱정이 없는 그러한 상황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상황에 처할 줄도 알고 그러한 낮아짐에 지극히 낮아지는 형편없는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있을 줄도 안다라는 표현을 쓰고, 그리고 풍부함에 있을 줄도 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어떤 비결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은 이 어떤 신비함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비천도 그대로 있고 풍부함도 그대로 있고 배부름이나 배고픔이나 풍부나 궁핍도 그대로 있는 환경인데 그 환경이 무슨 바뀌거나 풍부함이 갑자기 없어서 궁핍하게 바뀌어버리거나 또 내가 궁핍했는데 그 상황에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그걸 풍족하게 만들어버리거나 그런 게 아니고 배고픈 상황에 내가 있게 되었고 배부른 상황에 있게 되었고 풍부한 상황에 있게 되었고 궁핍에도 있게 되었는데 그때 흔들리지 않고 주 안에서 평강 가운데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신비한 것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표현이 이 신비하게 배웠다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표현을 굳이 우리에게 씀으로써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 도무지 거할 수 없는 누릴 수 없는 것이라는 신비한 비밀이라는 걸 우리에게 특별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라는 단어를 구체적으로 쓰고 있고 그 비결도 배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만큼의 풍성한 기쁨을 누리고 있었는지는 우리는 그가 쓰고 있는 이 단어 하나하나를 통해서 우리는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13절에 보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그가 결론을 맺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는 앞부분의 10절에서 주 안에서의 그 단어와 같은 문맥에서 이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내게 힘을 주시는 분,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 나를 힘으로 채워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능력을 주시는 나를 힘있게 하여 주시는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어서 나에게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모든 힘을 내가 가졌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형편에 그대로 처하는데 그 형편에서 부족할 때도 감사하고 넘칠 때도 감사하며 부족할 때 불평불만하지 않고 넘칠 때 욕심 부리지 않는 신비한 비결과 방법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큰 기쁨으로 알게 되었고 그 비밀을 내가 배워버렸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그 상황 안에서 모든 것을 자신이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상황 가운데 욕심내지 않고 그 상황에서 처할 수 있는 비법과 신비를 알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응당 모든 것을 주 안에서 당연히 할 수 있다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가운데서 우리를 향해 사용하실 때 불평불만하지 않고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사용해 주시니 주의 뜻이 저를 통해서 일어나리라 믿습니다라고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것이고, 풍족한 가운데서도 그를 나의 유익으로 삼지 않고 그 풍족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주께로 왔사오니 모든 것이 다 주님께로부터 바칩니다라고 말하면서 모든 것을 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이것이 자신의 뜻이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구원하심을 알고 있는 그가 만나게 된 신비한 매우 특별한 기쁨으로 인한 신비로 알게 되어서 배워서 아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바울의 기쁨과 또 이러한 바울의 만족함 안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준 모든 여러 형편들이 있을 것인데 그 형편들에 그저 감사함으로 주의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시면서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많이 연약하고 끊임없이 죄 가운데 또 여러 가지 떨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힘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기쁨, 구원의 기쁨과 죄 사함의 기쁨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저희들이 쓰임 받을 수 있는 그 기쁨, 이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의 성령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 안에서 그렇게 동행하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